머니투데이. 아파트 동간 거리 완화한다. 실제 채광 조망 고려. 본 기사의 내용은 머니투데이 이소은 기자의 기사 내용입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아파트 동간 거리 완화한다. 실제 채광 조망 고려. 앞으로 공동주택 동간 거리가 실제 채광 및 조망 환경을 고려해 개선되고 일반 법인도 지식산업센터 기숙사 운영을 할 수 있게 된다. 신규 생활숙박시설을 건축할 때 필요한 건축기준도 제정된다. 국토교통부는 이 같은 내용을 담은 건축법 시행령 시행규칙 개정안 및 생활숙박시설 건축기준 제정안을 입법 및 행정예고한다고 3일 밝혔다. 이번 개정으로 공동주택 단지 내 동간거리 개선으로 다양한 도시경관 창출이 기대된다. 낮은 건물이 전면, 동 남서 방향에 있는 경우 후면의 높은 건물의 채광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아 낮은 건물의 0.5배 이상으로 건축조례로 정하는 거리를 이격하도록 개선된다. 다만 이 경우에도 사생활 보호, 화재 확산 등을 고려해 건물 간 최소 이격거리 10m는 유지해야 한다. 지식산업센터 산업단지 내 기숙사 운영 주체가 법인까지 확대돼 기숙사가 전문 운영기관에 의해 체계적으로 관리될 것으로 기대된다. 건축법상 기숙사는 기업, 공장만 운영할 수 있으나 소규모 기업들은 재정여건상 기숙사 건축 및 운영이 어려웠다. 앞으로는 일반 법인도 지식산업센터, 산업단지 내에서 기숙사 운영을 할 수 있게 된다. 다만 기업 공장 등이 기숙사 운영 사업자, 일반 법인과 계약을 통해 주거 서비스를 제공하는 형태만 건축법상 기숙사로 인정한다. 생활숙박시설 건축기준 제정으로 신규로 건축되는 생활숙박시설은 숙박업 운영에 필요한 시설을 갖춰야 한다. 생활숙박시설은 건축물 용도가 숙박업을 영위하기 위한 숙박시설로 공중위생관리법상 기준 등 숙박시설 형태를 갖추도록 기준이 마련된다. 향후 수분양자는 생활숙박시설이 숙박업 신고 대상이며 분양계약 시 주거용으로 사용할 수 없음을 안내받고 확인서를 첨부하도록 건축물분양법 시행령도 개정할 예정이다. 복합수소충전소 건축 면적이 완화돼 수소충전소 확대가 기대된다. 앞으로는 주유소, LPG 충전소 등에서 복합수소충전소를 지을 때 지붕 끝부분에서 2m까지는 건축 면적에서 제외된다.
또한 1층 필로티에 위치한 아이돌봄센터, 가정어린이집, 공동생활가정, 지역아동센터 등 지원시설은 주택 층수에서 제외된다. 엄정희 국토부 건축정책관은 이번 개정을 통해 아파트의 다양한 형태와 배치가 가능해져 조화로운 도시경관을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며 지식산업센터, 산업단지 기숙사 운영주체 확대로 소규모 기업도 직원들에게 사무실과 가까운 곳에 주거공간을 제공할 수 있으며 복합수소충전소 건축 면적 완화를 통해 수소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